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의 살길 삼백 가지의 비밀을 제가 엑기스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서른 번째로 청문회 제도를 없애고 책임 정치할 영웅이 나와야 된다. 뭘 없애다고요? 청문회 제도. 청문회 제도를 없애고 책임 정치할 영웅이 나와야 돼요. 우리는 모든 것이 서구 문명에 지금 물들어 있어요. 우리는 미국에서 하는 것이 다 막 대단한 것처럼 그냥 선진국에서 하면 다 좋은 것으로 아닙니다. 이제는 우리 것이 최고일 때가 왔어요. 이제는 신토불이 한국 것이 최고일 때가 왔어요. 여러분, 이번에 보세요. 우리나라 의료 시스템이 세계적입니다. 박정희 대통령 때 시작해놨어요. 여러분, 우리 것이 세계적일 때가 왔어요. 여러분, 반도체 보십시오. 여러분, 케이팝 보십시오. 세계적이야, 세계적. 청문회 제도를 왜 없애야 되느냐? 청문회 제도 해봤자 이번에도 서른세 명이나 그대로 임명했어. 문재인 대통령이. 청문회 제도가 뭔 필요가 있습니까? 책임 정치 딱 하고 언론이 마음대로 하도록 자유를 주고 청문회 제도 없애야 돼. 청문회 제도가 있으면 진짜 인재를 쓸 수가 없어요. 청문회 제도가 있으면 장관 될 사람, 못 될 사람 한마디로 병신 완전히 쪼다 만들어가지고 장관하면 뭔 권위가 있겠습니까? 저는 목사지만은 청문회 제도 반드시 문재인 대통령도 없애야 한다고 봅니다. 뭘라고 서른세 명이나 청문회에서 아무리 해봤자 다 임명할 거 할 겁니까? 과감하게 청문회 없앨 민족 영웅이 나와야 돼. 오늘날 그래도 요즘 청문회 제도 무용론이 많이 나오고 있고 청문회 제도 없애야 한다, 역사의 뒤안길로 보내야 된다, 그만해야 한다는 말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 왜냐? 내로남불이야. 다 들어요. 지금 현 정부가 계속되면 현 정부가 아, 청문회 없으면 좋겠네. 또 바꿔지면 또 마찬가지야. 아, 청문회 때문에 또 그냥 얼마나 한마디로 고통을 당하고 안절부절하고 전전긍긍합니다.
예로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 때요. 그때는 어, 대통령 되기 전에 야당일 때에 국회 선진화법을 만들었어. 그런데 박근혜 대통령이 제일 괴로웠던 것은 국회 선진화법 때문에 일도 못했어. 그리고 탄핵 당한 거야. 박근혜 대통령이 국회 청문회, 아니 국회 선진화법 뭐 없었으면 일 망했습니다. 야당에서 발목 잡으니까 아무것도 못해. 그런 걸 법이라 만들고 자빠했어. 그냥 이름 안 밝혔어요. 물론 좋은 국회를 한번 해보자는 것도 되지만은 그것이 발목 잡아서 그냥 야당에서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 때에 발목 딱 잡으니까 아무것도 못해. 청문회 마찬가지입니다. 여야가 바뀔 때마다 그때 막 전전긍긍하고 좀 봐주십시오. 어떡하십시오. 이게 뭔 짓거리입니까? 저는 청문회 문제는 반드시 없앤다고 봅니다. 물론 국, 그 당시 국회 청문회 해양 국회의원들이 큰소리도 치고 실력 발휘도 하고 그때 아무쪼록 하지만은 시시콜콜 그냥 사생활까지 다 들춰가지고 누가 하려고 했습니까? 청문회 제도가 있으면요, 무면허 운전할 사람, 한 사람, 이런 사람은 괜찮아. 그러나 사람이 흠이 없고 틀어서 먼지 안 날 사람 어디가 있습니까? 그러면 적은 실수라도 청문회에서 다 씹고 있으면 누가 하겠냐고요. 요즘 보니까 윤석열 그냥 후보 혼나더라고요. 말 한마디 잘못해서 혼나. 그래서 청문회는 그거 아니야. 아예 그냥 현미경으로 들여다봐가지고 그 사람 그냥 저 밑창까지 다 들춰가지고 병신 만들어버려. 또 전국에서 전화 와가지고 청문회법을 없애고 인재를 써야 됩니다. 그리고 책임 정치 해야 돼. 책임 정치. 몰라서 그렇지 틀어서 먼냐는 사람 없고 세상에 허물 없는 사람, 세상에 실수 없는 사람 어디 있겠습니까? 세상에 죄 없는 사람 어디가 있겠습니까? 어느 목사의 말대로 큰 죄인은 밖에 있고 적은 송사리 같은 죄인만 감옥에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청문회 제도 이 문제를 반드시 아무쪼록 없애야 한다고 봅니다. 그렇지 않으면 무능한 사람, 추진력 없는 사람, 장롱 속에 운전 면허증 가진 사람만 장관 되는 거야.
여기 여야는 당장 청문회 제도를 폐기시키고 책임 정치해야 돼. 여야는 청문회 제도를 가감하게 없애고 책임 정치해야 돼. 여야는 청문회 제도를 당장 무조건 없애고 책임 정치, 책임지 거짓말게 하고 나라 털어먹고 나가지 말고, 지금은 무능한 도덕군자보다 정직하게 책임 정치할 지도자가 필요합니다. 차기 이십 대 대통령은 당선 즉시 청문회 제도를 아예 깨끗이 없애서 나라 발전에 총력을 기울여야 돼. 청문회 제도를 없애서 파격적인, 한마디로 정부 만들, 정직정부 만들 인재가 나와야 되겠어요. 청문회를 없앨 책임 정치할 큰 바위 얼굴 없습니까? 청문회 제도를 없앨 민족의 영웅이 없냐고요. 청문회 제도를 없앨 좋은 나라 만들 큰 바위 얼굴 어디가 있습니까? 청문회 제도가 진짜 일꾼이 혹시 실수한 게 있으면 그것 때문에 더러워서도 못해. 차기 대통령은 대통령 되자 말자 계엄령을 내려서라도, 안 되면 계엄령을 내려서라도 청문회 제도 없애고 국회의원 숫자도 이백 명으로 줄이고 나라 바로 세우는 민족의 영웅이 반드시 나와야 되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